4 0 clock in the morning. 그래서 어쩔 때는 제가 제제 몸에 얘기합니다. "새 시 4시까지 일어나서 내가 그 성경을 읽겠다."라고. I start building my relationship with God through reading the word of God. 그래서 저하고 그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시작합니다. 이제는 그 성경을 덜 읽으면서 The word of God comes strongly into my heart. 그래서 그 주님의 말씀이 제 심장을 심, 심장을 두르면서 들어옵니다. It gave me inside and new understanding. 그래서 새로운 깨달음과 가르침을 주십니다. So 그래서 이게 너무 새롭습니다. So 그래서 제가 너무 이제 피곤하지가 않습니다. So 그래서 언제는 제가 주님의 말씀을 읽을 때는 정말 졸렸습니다. I the Holy Spirit to help me to read. 그래서 제가 성령님께 말씀 부탁했습니다. 제발 저한테 힘을 주시라고. Something happened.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다. When I read I was very much awake. 그때부, 아, 성, 아, And then I try to take a rest for a little bit. 할, 할 And then I start falling asleep. 그때부, 아, so I 그래서 제가 다시 아, 안되겠다 해가지고 다시 성경을 읽고 있는데 And very much I was awake. 근데 성경을 읽을 때 졸리던 게 가, 완전히 가고 이제 어, 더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느낀 게 완전히 일어나 있을려면 성경 읽는 것밖에 안되더라고요. Like 그래서 이제 생에서 처음 느껴보는 겁니다. 할렐루야 glory be to God glory to God 아 uh, 하나님께 영화를 드립니다 you know what three weeks ago 삼주 전에는요 the Lord impressed me 아주님 uh, 말씀하시기를 to pray for those who speak about bad things and gossiping about me 그래서 아 uh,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저를 괴롭히고 저한테 나쁜 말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시던데요 I start praying for my enemy 그래서 제가 w call 제... those people enemy actually yeah. our brother probably in Christ you know 그래서, 어, 그래서 제그 적들을 위해서 적들이 아니라제 거기 어, 형제라고 얘기하죠. 하지만 그 저를 나쁘게 하, 말, 말하는 형제들을 위해서. I k n e l d o n over here and m e n t i o n their name. I b l e s s them. I l o v e them. It's h o n e s before God. 그래서 지, 어, 제가 여기서 무릎 꿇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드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그들게 뿌렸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하나님의 어, 하나님, 그분들을 위해서 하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주님, 주님께서 저한테 너무 행복을 주셨습니다. Inside a new power. 그래서 그저 힘을 주셨고요. 그래서 그 주님께서 저를 그 큰돌 위에 올려 주신 것 같습니다. 그돌 See, experience the victory in Christ. 그 고원의 돌을 그고의 돌에 올려주셨고 그리고 주님의 승리 느낌을 이제, 어, 이제 느낍니다. Because I want to be the son of the Most High God. 그래서 제, 저는 이렇게 되고 싶습니다. 주님의 진정한 아들이 되기를요. That's make me right now uh, to love my wife better, to love my children better. 그래서 저는 이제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제 아내를 더 사랑할 수 있고 제 아, 자식을 더 사랑할 수 있다고. I used to speak very harsh to my wife. 제가 아 아내한테 진짜 힘든 말을 많이 했습니다. 이제는 제 입을 다물고 싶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And uh, of course, you know, I i All the in this place. 저는 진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감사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 기도원과 목사님 그리고 이, 이 여기서 일어난 모든 일에 하나님의 영광이고 감사하니까요. 저는 어, 어, 진짜로 의사 통화 문제가 있는데요. 저는 한국어를 못하고 목사님께서 영어를 잘 못하시니까요. But I saw them by example. 그래, 하지만 저는 목사님을 보면서 어, 주님의 종이라는 어, 그거을 그 행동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그분들 의 행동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 주님을 따라가고 어떻게 그 주님의 종이 될수 있는지 배우고 있습니다. That's the To follow Jesus Christ all the way. 그래서 저희, 심, 저희 아내와 제 아내와 아, 저와 제 심장 가운데는 주님을 따라가고 싶은 어, 주님을 따라가고 싶습니다. 열정이 있습니다. like Peter s a d to Jesus Lord we have left everything to follow you 그래서 어, 베드로가 어, 주님께 말씀한 것처럼 주님 저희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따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 어, 목사님, 어, 목사님 말씀 주신 목사, 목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인도네시아 가기 전에 여기 와서 하나님의 영광과 힘을 느끼라고요. We not the of our life. 그래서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새로운 출발이라고. This is the 이건, 이건 진짜 새로운 출발입니다. I f New born a Christian man again. 저는 말할 수 있습니다. 제가 새롭게 태어났다고요, 그리스도 안에서. When I 19 day, 목사님 me 24 hours. 누가 보고 제가 24장 2 24, 24시간 누가 보고 10장 19절 20, 24시간 동안 어, 선포하는 동안 this is crazy, you know? 목사님 그렇게 하러 가셨는데 진짜 어, 이거 진짜 어, 힘드네, 크레이지하네 그렇게 생각했는데요. But I tried anyway. 아지만그 그 어, 말을 듣고 제가 했습니다. Like 그래서 그 하고 진짜로 용사 같은 느낌이 납니다. No 그래 가지고 어, 그 사탄, 사탄에 대해서 이제는 부럽지 않습니다. b e 하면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그, 아, 살아계신 하나님의 외아들은 아스 already crossed the devil head. 할렐루야. 아 그래, 아그 주님, 아 사탄을 물리치시고 밟으셨기에 저는 믿습니다. I just praying, Lord, you have begun a good work in me, and you will continue. 저는 느안니다 주님께서 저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역사하시는고 그리고 계속 역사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Where can I run away? Where can I run away? Jesus have eternal life. 저는 어디 갈수 있습니까? 왜냐면 주님께서 영생에 있으시니까요. This is it. 여기 예, 이겁니다. Jesus is everything. 예수님이 전, 아, 전, 전부입니다 God bless you. 아, g o 할렐루야, 감사합니다.